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세요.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우리를 사랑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친구들을 사랑해요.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 우리도 하나님처럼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친구들이 모두 되어요. 그리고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요. 자, 그럼 준비됐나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학개 1장 8절 말씀. 아멘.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학개 1장 8절 말씀. 아멘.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안녕, 유치부 어린이들. 잘 지내고 있어요? 굉장히 오래간만이죠? 선생님, 여러분들 많이 보고 싶어요. 빨리 우리 그 코로나를 이기고 교회에서 만나요. 다 같이 여러분 기도합시다. 지금 기도 시간이에요. 사랑의 주님, 이 거룩한 주일을 어린이 예배로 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 만나본 지가 벌써 꽤 오래됐어요. 6개월이 넘었네요. 우리 어린이들 어려서부터 주 안에서 성장하여 지혜롭고 건강하게 자라기를 원합니다. 부모님들과 교사들에게 지혜와 사랑을 주시어 아이들을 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어린이들을 사랑하고 보살펴주며 늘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날에 가장 합당한 일을 주님께 예배드리는 것임을 믿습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주세요. 오늘도 말씀을 선포하여 주실 우리 전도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 어린이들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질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해주세요. 이 거룩한 주일을 기쁜 마음으로 주님께 드리게 해주세요. 우리의 죄를 속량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유치부 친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나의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명령하셨어요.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였을까요? 자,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아요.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 3장 1절 2절 말씀. 요나 3장 1절 2절 말씀. 다 같이 큰 소리로 아멘. 자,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시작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큰일 났어요. 니느웨 사람들이 또 쳐들어왔어요. 모두 도망가세요. 니느웨 사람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니느웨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쳐들어와서 금은 보석과 소와 양들 그리고 먹을 것을 모두 빼앗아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잡아가기도 했어요. 큰일 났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너는 니느웨로 가서 내 말을 전하여라. 그들이 죄를 너무 많이 지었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요나는 생각했어요. 뭐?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고? 흥! 난 싫어. 니느웨 사람들이 얼마나 나쁜 사람들인데. 니느웨 사람들은 우리를 괴롭혔어. 만약에 그들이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거야. 니느웨는 용서받으면 안 되지. 니느웨 사람들은 벌을 받고 망해야 돼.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어요. 휘, 하나님께서 큰 바람을 보내셨어요. 철썩, 철썩. 성난 파도가 배를 집어삼키려고 해요. 어떡해요? 배가 부서질 것 같아요. 무서워요. 바다에 빠질 것 같아요. 사람들이 겁에 질려 말했어요. 우리 제비를 뽑아요. 사람들은 누구 때문에 이런 폭풍을 만나게 되었는지 알기 위해 제비를 뽑았어요. 그러자 바로 요나가 뽑혔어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이런 폭풍을 만나게 된 거예요. 저를 바다에 던지세요. 그래야 바다가 잠잠해질 거예요. 이렇게 요나가 말했어요. 그러자 사람들이 풍덩 요나를 바다에 던졌어요. 꿀꺽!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커다란 물고기가 요나를 삼켰어요. 하루, 이틀, 사흘. 요나는 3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울면서 간절히 기도를 드렸어요. 그러던 어느 날 고래가 우액 하더니 하나님께서 물고기에게 명령하여 요나를 땅 위에 뱉어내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다시 니느웨로 가거라. 그리고 나의 말을 그들에게 전하여라. 네, 네, 하나님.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요나는 하나님 말씀에 대답했어요. 그리고 터벅터벅 요나는 니느웨로 갔어요. 그리고 니느웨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40일이 지나면 니느웨는 곧 무너질 거예요. 요나는 성읍을 돌아다니며 큰 소리로 외쳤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 저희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니느웨 왕이 온 나라 백성에게 명령했어요. 모든 백성들은 들어라. 너희는 먹지도 마시지도 말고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회개하여라. 온 나라 백성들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회개했어요. 이런 모습을 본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니느웨 사람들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죄가 가득한 니느웨 사람들도 사랑하셨어요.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다시스로 가던 요나를 다시 부르셔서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던 거예요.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생명을 소중히 여기시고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 잘못을 회개하면 다 용서해 주세요. 친구들, 우리도 하나님처럼 모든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하나님 나라의 친구들이 모두 되어요. 자, 그럼 우리 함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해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요나를 니느웨로 보내셨어요. 니느웨 사람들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분인 걸 믿어요. 우리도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소중히 여기는 하나님 나라의 모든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